<laughs> 나 잡아봐라.
야! 거기서! 어? 어? 순호, 너 또 마늘 먹어? 안 맵냐? 매워. 아, 아, 근데 몸에 좋다길래. 그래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냐? 벌써 일주일 동안이나 먹지 않았냐? 그럴걸? 어?
수, 순호야, 네 손.
으아!
뭐, 머리카락까지!
나 어떡해? 얘들아, 나 무서워. 나 왜 이러는 거야?
난, 나도 모르지.
캐, 캐비야, 어떻게 좀 해봐. 순호 왜 저러는 거야?
어, 자, 잠깐만 있어봐봐. 보자 보자. 음, 어, 아무래도 현대 과학으로는 순호가 다시 예전 모습으로 돌아갈 방법은 없는 것 같아.
뭐? 안 돼! 나 돌아갈래!
어, 어, 과학이 더 발전한 미래 시대면 모를까. 지금은 힘들겠어.
미래? 어, 어쩌면 미래로 갈 수 있을지도 몰라.
어떡해?
저기 숲속 건너에 별난 과학자가 한 명 살고 있는데 그 박사가 타임머신을 만든다고 했어.
타임머신?
아, 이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이거 이거 어디 간 거야 이거? 아, 에? 이거 이것도 아니고, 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오리? 아, 이것도 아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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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지? 이 이쑤시개도 아니고 이거 뭐야 이게? 우와, 어? 찾았다. 드디어 드디어 찾았어. 이것만 있으면 내가 평생 몸바쳐 만들려고 했던 타임머신이 완성될 수 있어.
에? 내가 누구냐고? 나는 이 시대가 난 최고의 과학자 써니 박사지. <laughs> 반드시 시간 여행을 할 수 있어. 시간 여행 어디로 갈까? 어디로 갈까? 아, 과거? 미래? <laughs> 미래로 가야지. 미래로 가서 과학 기술이 얼마나 발전했는지 내 두 눈으로 꼭 확인하고 말 거야. <laughs> 좋았어. 하나, 둘.
잠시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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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저희도 데려가요.
어? <laughs> 아, 근데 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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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시더라?
지금 미래로 가는 거 맞죠?
어, 예, 예, 맞기는 해요. 예, 맞아요. 예.
그럼 출발!
예? 출, 출발? 예, 예, 출발!
오, 오, 여기가 미래예요?
어, 그러니까 아, 아, 나 이거 이거 아, 미래가 아니고 과거 같아요. 그것도 한참 전에 에, 이 땅에 나라가 세워지던 그때 시기?
이 땅에 나라가 세워지던 시기? 그걸 어떻게 알아요?
저기요, 저기 환웅이 나타났잖아요. 저 봐봐요. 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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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환웅이 누군데요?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럼 유명하다마다요. 환웅은 말이죠. 하늘을 다스리는 신, 환인의 아들인데 인간 세상을 다스리러 바람을 다스리는 풍백, 비를 다스리는 우사, 구름을 다스리는 운사, 비, 구름, 바람 다 거느리고 우리나라 태백산 꼭대기에 있는 신단수라는 나무 아래로 내려왔답니다. 환웅이 세상을 다스리던 어느 날 곰과 호랑이가 환웅을 찾아왔죠.
오, 호랑이? 그럼 우리 조상님이네? 왜 환웅을 찾아온 건데요?
그건 사람이 되고 싶었거든요. 호랑이와 곰은 환웅에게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제발. 이렇게 사정했고 환웅은 이렇게 말했죠.
백 일 동안 동굴 속에서 살면서 쑥과 마늘을 먹으면 사람이 될 것이다.
오, 나랑 똑같네. 그래서 내가 손도 생기고 머리카락도 나고 사람처럼 되려고 하는 거구나.
어, 진짜 사람이 되다만 호랑이네.
아무튼 그래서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런데 백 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는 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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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 일이 아니에요. 거기다가 햇빛을 보지 않고 동굴 속에서 살려니까 너무 괴로운 거지. 아, 그래서 호랑이는 견디지 못하고 동굴에서 뛰쳐 나오고 말았어요. 하지만 곰은
난 견딜 수 있어. 견디고 말 거야. 꼭 사람이 되고 말 거야.
우와, 대단하다.
이렇게 견딘 곰은
우와, 정말 사람이 됐네.
그것도 여자가 됐죠. 여자가. 여자가 된 곰의 이름은 용녀, 용녀, 용녀가 아니라 웅녀, 웅녀가 되었습니다. 사람이 된 웅녀는 매일 신단수 아래로 가서 이렇게 기도했죠. 제발 아기를 갖게 해주세요. 환웅은 웅녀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잠시 사람의 몸으로 변신! 웅녀와 딴딴따다 결혼을 해서 아들을 낳았으니 이 아들의 이름이 단군왕검.
이름이 왜 저래요?
여기서 단군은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이란 뜻이 있고요. 왕검은 정치 지배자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군 왕검 하면 어, 제사도 지내고 정치적 지배자였던 사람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겠죠. 단군 왕검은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고 나라를 세웠으니 그 나라 이름이 조선. 잠깐 잠깐 잠깐. 여기서 우리가 헷갈리지 않아야 되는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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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계가 세운 나라 조선도 있는데요. 이 조선과 단군이 세운 조선을 구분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옛 고자를 팍 넣어 고조선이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시월 삼일은 단군이 조선을 세운 날을 기념하는 개천절이 되겠죠. 자, 단군 왕검은 자그마치 천오백 년이나 나라를 다스리다가 산신이 되었답니다. 이때 그의 나이 천구백 년 하고도 여덟 살.
천구백팔 세? 우와, 진짜 오래 살았네. 근데 써니 박사는 이때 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요?
아, 뭐 다 방법이 있죠. 고려시대의 승려였던 일연. 일연이 쓴 역사책이 있는데 그게 바로 삼국유사. 이 삼국유사에 단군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이때에 단군 신화의 이야기를 아주 잘 제가 읽었거든요. 그런데 이 단군 신화에는 숨은 뜻이 있어요. 숨은 뜻.
숨은 뜻?
단군 신화의 숨은 뜻을 찾아라! 모두 앞에서 단군 왕검이 고조선을 지은 이야기를 잘 들으셨죠?
네!
좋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환웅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건 하늘에서 내려왔다는 거지 뭐 다른 뜻이 있나?
음, 이건 신화잖아. 사람이 하늘에서 내려올 수는 없으니까 다른 곳에서 왔다는 건가?
네, 정답입니다.
예!
다른 곳에서 살던 집단이 우리나라 땅으로 왔다는 걸 뜻하죠. 다음 문제입니다. 풍백, 우사, 운사는 각각 바람, 비, 구름을 다스린다고 했습니다. 바람, 비, 구름은 모두 농사와 관련된 날씨인데요. 그렇다면 그 뜻은?
정답! 이미 농사를 짓고 있었다!
네, 정답입니다.
아, 나도 맞힐 수 있었는데.
단군 신화에 나오는 호랑이와 곰은 그 옛날 호랑이를 숭배하는 집단과 곰을 숭배하는 집단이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문제!
오, 나 이거 알 것 같아. 두 집단이 합쳐지기가 쉽지 않았다는 이야기일 것 같아요. 야호!
그렇다면 곧바로 다음 질문입니다. 호랑이와 곰 중에 곰이 사람이 되어 환웅과 결혼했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음, 다른 지역에서 온 집단이 곰을 숭배하는 집단과 나라를 세웠다는 거 아닐까요?
그렇습니다. 아주 대단합니다. 과연 이 문제도 맞힐 수 있을까요?
응? 사람이 그렇게 오래 살 수는 없는데.
힌트! 사람은 달라도 이름은 같을 수 있습니다.
아, 일 대 단군, 이 대 단군! 이렇게 대를 이어서 천구백팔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다는 거 맞죠?
네! 단군 신화의 숨은 뜻 모두 찾아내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예!
어우, 다들 단군 신화에 꼭꼭 숨어있는 그 비밀을, 의미를 아주 쏙쏙 잘 찾아냈군요. <laughs> 자, 나라마다 그 나라가 세워졌을 때의 신비스러운 이야기, 신화가 있는데 그걸 건국 신화라고 한답니다.
그럼 이런 건국 신화가 다른 나라에도 있어요?
어머, 꼭 그런 것은 아닌데 우리 이웃, 이웃에 있는 그 중국이나 일본에는 창조 신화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나라의 창조 신화를 한번 알아보고 넘어갈게요. 일단 중국, 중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중국에서는요, 이런 창조 신화가 있습니다. 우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우주는 마치 알과 같았어요. 그리고 그 알에는 반고가 있었죠. 자, 이 반고가 알을 탁 깨고 나오면서 같이 나온 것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과 땅이라고 한다죠. 자, 그런데 이 반고가 죽으면서 이 반고의 몸이 무엇이 되었느냐? 바로 산도 되고 들도 되고 강물도 되었다. 이렇게 전해지네요. 재밌죠? 자, 그럼 일본의 창조 신화는 무엇이었을까요? 하늘의 신이 남자 신과 여자 신을 만들었습니다. 그 남자 신의 이름은 이자나기, 그리고 여자 신의 이름은 이자나미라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자나기가 여기 창끝으로 바닷물을 휘휘 휘휘 저었습니다. 자, 그러면 바다에는 무엇이 있죠? 소금이 있죠. 자, 요렇게 싹 들어 올렸더니 소금방울이 어딘가에 톡 떨어졌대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것이 바로 지금의 일본 땅이라고 하는데, 특히 혼슈나 규슈는요, 여기 이자나미, 이자나미와 결혼해서 만들어진 것이다. 이런 신화가 있습니다.
네? 말도 안 돼! 아니, 신화들은 왜 저렇게 다들 황당한 이야기가 많아요? 다들 하늘에서 왔다고 하네요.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아, 지배자가 <clears throat> 나는 당신들과 달라. 나는 하늘의 뜻을 가진 사람이야. 나는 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 아, 이렇게 얘기를 하려면 아, 적어도 이런 신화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그런데 말이죠. 지배자의 힘을 상징하는 것이 이런 신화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물건에도 있어요. 물건. 집중, 집중, 집중! 자, 지금부터 고조선의 지배자들이 사용했다는 천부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단군의 아버지인 환웅. 이 환웅이 하늘에서부터 땅으로 슉 내려올 때 가지고 있었다던 세 가지, 바로 천부인인데요. 어떤 것들이 천부인에 해당할까요? 첫 번째, 지진.
청동검이 되겠습니다. 쩡쩡쩡쩡. 자, 이 청동검은요, 구리에 에, 그리고 주석, 이 구리에 주석을 싹 섞어서 만든 단단한 검인데요. 와우, 아주 단단해. 어, 그리고 날카로워. 아주 충분히 이 지배자의 강한 힘을 나타내는데 부족함이 없겠습니다. 자, 천부인 두 번째. 아, 눈부셔. 어, 어, 눈부셔. 이것은 무엇일까요? 청동 거울. 와우, 햇빛에 반사되어서 어, 눈부셔. 어때요? 지배자를 똑바로 쳐다볼 수가 없겠죠. 와우, 지배자가 마치 해를 품은 것 같아. 이런 착각도 불러일으킬 만하죠. 지배자를 이렇게 우러러 볼 수 있는 물건, 두 번째 천부인이었던 청동 거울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세 번째 천부인. 딸랑딸랑딸랑딸랑. 아, 이 맑은 소리는 뭘까? 딸랑딸랑딸랑딸랑. 어떠냐? 이 소리. 내가 바로 하늘로부터 계시를 받고 있다는 증거이니라. 딸랑딸랑딸랑딸랑. 맞습니다. 이 청동 방울로요. 음, 지배자들은 자신이 마치 하늘의 계시를 받고 있느냐 이렇게 보일 수가 있었겠죠. 청동 검, 청동 거울, 청동 딸랑딸랑 방울, 이 세 가지를 천부인이라고 부른답니다. 이 천부인은요, 지배자의 위엄을 한껏 보여줄 수 있는 탁월한 물건이 되겠죠. 자, 그런데 이 청동으로 만든 물건들은 어떻게 만들었을까요? 지금부터 어, 만드는 법을 소개합니다. 자, 일단 진흙이나 곱돌로 모양 틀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모양 틀을 거푸집이라고 하죠. 자, 그런 다음에 거푸집을 만들었으면 산에서 구리하고 주석을 막 해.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센 불을 막 주어서 구리와 주석을 녹여줍니다. 그럼 쇳물이 만들어지겠죠? 이 쇳물을 거푸집에 부어요. 내가 원하는 모양 틀로 쫙 부어줍니다. 자, 그것이 싹 식는다면 비로소 내가 원하는 물건 완성! 그리고 잘 다듬어만 주면 돼요. <laughs> 자, 그런데 이 청동기들은 굉장히 만들기가 힘들고 귀했습니다. 그래서 농기구는 아직도 돌로 만들었죠. 자, 반달 돌칼. 이것은요, 손에 꼭 쥐고, 쥐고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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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식에 나다를 베는데 사용했답니다. 아, 농사는 힘들어.
근데 고조선 때 청동검, 청동거울, 청동방울, 반달 모양 돌칼 이런 거 사용했다는 거 어떻게 알아요?
정말 궁금하셨죠? 자, 그 이유는요, 바로 우리나라 곳곳에 유물과 유적, 청동기 시대의 유물과 유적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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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기 때문이죠. 자, 이런 유물이나 유적은 고고학자나 역사학자의 노력으로 어, 발견이 되기도 하지만 아주 우연히 발견되기도 한답니다. 자, 여기 이러한 유물과 유적들이 아주 많은데 고조선 시대 사람들이, 청동기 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생활하고 있었는지 알기를 원해요?
원해요!
좋아요. 자, 그럼 고조선 시대의 생활을 잘 알 수 있도록 퀴즈, 퀴즈! 고조선의 의식주 문화 퀴즈 넘어갑니다. 자, 일 번 퀴즈. 고조선 시대에는 조미료가 있었을까요? Yes or no?
어, 어, 없었다! No!
<laughs> 땡! 있었습니다. 그때에도 소금, 된장, 간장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고조선 시대에 김치를 담가 먹었다. Yes or no?
소금이 있었으니까 먹었다. Yes!
예, 딩동댕. 맞습니다. 그런데 오, 그때는 고춧가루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의 김치는 아니었겠죠. 소금에만 절여서 김치를 해서 먹었답니다. 세 번째, 고조선 시대에 그릇과 숟가락을 사용했다. Yes or no?
어, 어, 찍자. Yes!
Yes? 딩동댕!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때의 이 그릇은요, 흙이, 흙으로 만든 이 토기를 사용했는데요. 또 나무로도 만들었습니다. 특히 흙으로 빚은 이 민무늬 토기, 곡식을 담아서 보관했던 흙으로 만든 그릇이 되겠죠. 여기에 이렇게 농사지고 어, 수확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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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식을 이렇게 담아서 잘 사용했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 고조선 시대에는 동물 가죽으로 만든 옷만 입었다? Yes or no?
Yes!
Yes. 딩동댕. <laughs> 아니라고요. 땡이라고요. 여기 보세요. 옷만 입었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보통 이렇게 뭐뭐만 입었다 이러면 틀릴 가능성이 아주 많습니다. 자, 여기 고조선 시대에도요, 천 짜는 기술이 아주 발달했기 때문에 삼베, 모직, 그리고 명주, 예, 요걸로 옷을 만들어 입었답니다. 특히 고조선에서 나는 이 표범 가죽은요, 품질이 아주 우수해서 중국에 수출도 했답니다. 자, 그럼 마지막 문제입니다. 고조선 시대에 난방기구가 있었다? Yes or no?
난방?
음.
에이, 그건 없었다.
에이, 이거 보세요. 고조선 시대, 청동기 시대라고 해서 너무 무시하지 마세요. 띡 여기 yes에 동그라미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이때에도요, 습기를 없애기 위해서 바닥을 불에 이렇게 태워서 굳힌 다음에 거기에 짚으로 만든 자리도 깔고요. 또 나무 껍질도 깔아서 사용했답니다. 어, 게다가 쪽구들이라는 것도 있었대요. 지금도요, 평안도에 가면 쪽구들을 사용했던 집터가 있답니다.
우와, 수출도 하고 난방기구도 사용했고 고조선이면 완전 원시시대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구나.
맞아요. 아마도 유물이나 유적이 없었으면 그렇게 오해할 뻔했죠?
우와, 엄청 큰 돌이다. 이게 뭐야?
하하, 이건 고조선에 만들어진 고인돌이라고 하는 거예요.
고인돌? 이름이 왜 고인돌이에요?
고인돌은 큰 돌 아래 돌을 고여 놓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에요. 모양에 따라서 탁자식 고인돌, 바둑판식 고인돌 등이 있어요.
어허, 근데 이게 어디에 쓰는 거예요? 집인가?
아니요, 고인돌은 고조선의 무덤이에요.
무, 무덤이요?
돌 아래 시신을 묻은 건데 우리나라의 남북 합쳐서 사만 개가 넘는 고인돌이 있어요.
예? 그렇게나 많이요?
크기가 작은 고인돌이 한 군데에 많이 몰려있는 경우는 공동묘지로 추정하고 있어요. 하나의 고인돌에 두 명 이상이 묻힌 경우도 있는데 두 명이 묻힌 시기가 달라 보일 경우에는 가족묘가 아닐까 추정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인천 강화도, 전북 고창, 전남 화순의 고인돌 유적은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되어 있기도 하니까 기회가 되면 한번 방문해도 좋겠죠?
근데 딱 봐도 엄청 크고 무거워 보이는데요?
맞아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고인돌은 덮개돌의 무게가 약 이백구십칠 톤이나 된다니까 어마어마하죠?
우와, 그렇게 크고 무거운 돌을 옮기려면 사람이 몇백 명은 필요했겠다.
고려의 승려, 일연이 쓴 역사책으로 단군 신화가 쓰여있는 책의 이름은 삼국사기이다.
단군 왕검에서 단군은 제사를 지내는 제사장을, 왕검은 정치적 지배자를 뜻한다.
고조선 시대 유물 중 청동검은 지배자의 강한 힘을 상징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laughs>
그러니까 여기가 고조선의 역사를 엿볼 수 있는 곳이라는 거죠?
그럼요, 그럼요. 우리나라에는요, 고조선과 청동기 시대의 유적과 유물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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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니까요. 곳곳에 있어요. 특히 여기! 진주 청동기 문화박물관 한번 보시라고요. 이곳 자체가, 여기 있는 이곳 자체가 바로 청동기 유적지라니까요.
오, 그럼 여기에 청동기 시대 유적이 많겠네요.
어, 그럼요, 그럼요. 자, 그리고 여기 강원도 태백산 정상에 있는 천제단. 자, 여기는요, 고조선 사람들이 하늘에 제사를 지냈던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말 하늘에 닿을 만큼 높은 곳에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자, 또 있어요, 또 있어. 바로 여기 강화도 마니산의 참성단. 강화도 마니산에 가면 아주 유명하게 볼 수 있는 곳이죠. 자, 단군 왕검이 하늘에 제사를 지내던 곳이랍니다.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무슨 그런 섭섭한 말씀을. 자, 이곳은요, 청동기 시대에 우와, 마을이 있었던 곳이랍니다. 이름하여 울주 검단리 마을터. 자그마치 백 채 가까운 집들이 있었던 집터래요. 굉장히 큰 마을터죠?
백채? 우와, 이런 곳이 아직 남아있다니 정말 신기하다.
자, 어때요? 아, 제 덕분에, 제 타임머신 덕분에 우리나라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그리고 청동기 시대 사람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잘 알게 됐죠? <laughs>
아니, 그건 그런데요. 저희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에 가고 싶었거든요.
맞아요. 저는 사람 되기 싫어요. 그냥 호랑이가 좋단 말이에요. 그러려면 미래에 가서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요.
나도 뭐 미래로 가고 싶지 뭐 나도. 가만있어 봐. 아니 왜? 아니 왜? 아, 뭐 때문에? 뭐가 잘못이어서? 뭐가 문제여서? 아, 왜 과거로 간 거야? 아, 왜 미래로 안 가고 과거로 간 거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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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걸 저희가 어떻게 알겠어요. 제가 하늘의 신도 아니고.
응? 하늘의 신? 그렇지! 바로 그거야! <laughs> 신이시여, 제발 답을 주소서. 아니 왜? 아니 왜 미래로 안 가고 과거로 갔나이까? 이유를, 답을 알려주소서. 신이시여, 신이시여.
아니, 저분 과학자 맞아? 저렇게 한다고 답이 나오냐고.
누가 아니래. 지금이 무슨 고조선 시대냐고.
신이시여, 답을 주소서.